고려가 몽골과 맞설 수 있었던 힘, 바로 신기군이라 불린 최정예 기병 부대였습니다. 이름부터 심상치 않지요. 신, 즉 신의 군대라는 뜻입니다. 당시 신기군은 번개처럼 빠르고 폭풍처럼 몰아치는 전술을 자랑했습니다. 특히 고려 특유의 활을 쏘는 기병술, 이른바 기마궁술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이었습니다. 신기군의 탄생은 십이 세기 고려 무신정권 시대부터 본격화됩니다. 특히 무신정권을 잡은 최충헌 가문은 자신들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국가의 정규군과 별도로 사병 조직을 키웠는데, 이 중에서도 가장 정예를 뽑아 만든 부대가 바로 신기군이었지요. 신기군의 전투 방식은 간단했습니다. 먼저 빠른 기동으로 적을 휘감아 심리적 압박을 주고 멀리서부터 정밀 사격을 퍼부었습니다. 적이 흩어지기 시작하면 번개같이 들이쳐서 무너진 틈을 치는 겁니다. 특히 장거리 기동 후 즉시 전투에 돌입할 수 있는 체력과 기량은 신기군만의 특화된 훈련 덕분이었습니다. 마치 하늘을 나는 신들의 군대 같았기에 신기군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입니다. 가장 유명한 활약은 몽골군의 침략을 막아낸 전투들에서 드러납니다. 당시 전 세계를 집어삼키던 몽골군조차 고려의 산악 지형과 신기군의 기습 공격 앞에서는 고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려사에는 적군은 신기군이 나타나면 산처럼 웅크리고 강처럼 흩어졌다고 기록돼 있을 정도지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무신정권 몰락과 함께 신기군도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 정신은 지금도 하늘과 땅을 가르는 기마 전사의 전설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